자, 안녕하십니까, 이큐피싱 구독자 여러분, 이큐정입니다.
이큐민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자비터로 왔어요.
네.
저번에는 손마터로 가셨죠?
실내 하우스 자비 음.
네, 그땐 거길로 가셨고, 오늘 그때 약속한 게 풍경이 좋은 곳에서 낚시를 한번 해보시죠?
음? 그쵸. 네.
해서 지금 온 곳이 김포 낚시터입니다. 지금 옆에 뒤에 이 보이시나요?
음.
이 view가 낚시할 때 그대로 보입니다. 그리고 좀 이따가 이제 이 경치를 한번 보실 건데, 그거 한번 보시면 아주 그냥 기절합니다.
너무 기대됩니다.
기대되죠?
네.
그럼 좀 이따 경치도 한번 이렇게 둘러보고 그렇게 하시는 걸로 하시죠.
그럼요. 그럼요.
그리고 오늘은 이 자비터에서 여기 김포 낚시터는 항상 고기가 잘 나오기로 유명해요. 근데 어제 전화를 받았습니다.
오. 네.
고기가 잘 안 나온대요.
<gasps> 왜?
왜?
내가 올 때?
왜냐고요? 지금 어려운 시기거든요.
뭐가요?
낚시가 어려운 시기예요.
낚시가?
환절기는 원래 낚시가 어려워요.
아, 날씨가.
그래서 그 많은 분들이 연락이 오지만 고민하지 마셔라.
음.
왜냐?
음.
지금 낚시가 제일 힘들 때예요. 그러니까 고기가 안 나오셔도, 안 나오는 걸로 안 나와도 아, 내가 못하거나 뭐 고기가 없다 이게 아니라 지금 시기적으로 붕어들이 되게 조심스러운 시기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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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음.
왜냐면 갑자기 추워지니까 애들 막 감기도 걸려요.
음음.
저희처럼.
음. <gasps> 아, 네.
이건 제 생각입니다. 네. <laughs> 근데 아무튼 지금 힘들지만 우리가 오늘 특수 떡밥을 가져왔잖아요.
<laughs> 네. 네. 그렇죠.
그 떡밥을 받아서 낚시를 해보고 오늘 낚시 이 김포 낚시터가 잘 된다는 거 한번 보여주시고, 미니씨께서 징한 손맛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약속했으니까 제대로 진짜 이게 취미가 되면 제가 선물해 드릴 테니까, 네.
제대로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이 경치 <laughs> 보면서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출발
출발!
가시죠.
I follow you around like a dog on a chain. Since I found your love, it's always been the same. I'm never out late. I do anything you ask to get a pat on the back. I swear that I've been on every airline from Memphis to Seattle to be by your side. And I got nothing left now but a dollar and a dime. Can't buy peace of mind. And it's all that I am today. If I were a little more sane.
민씨, 이거 그때 알려드렸으니까 하실 수 있죠?
네. 네, 당연하죠.
그럼 진짜, 진짜 못하면 저 물로 던져요.
네, 이 정도는 제가 할 수 있어요.
밀 수도 있어요. 진짜지?
네. 우와, 한 번 하던데?
한 번에 기억하는지 내가 보겠어.
오케이.
진짜 한 번에 하면 인정.
응. 오케이, 인정?
인정. 진짜 인정할게요.
아.
대단한 여자구나.
그럼요. 여기로 갈까요?
아니, 거기서 하셔도 돼. 일단 피기만 돼.
자, 쿠션.
거꾸로 한 것 같아.
아, 조이고 물통.
<laughs> 물통 조이고,
조이고 이거는 낚싯대.
낚싯대 조이고.
조이고 됐어.
<laughs> 잘하는데요?
물통은? 헉, 이거는 너무 깊은데?
요거 물 이걸로 푸는 거예요.
물을 담아서
오,
물통을 띄웁니다.
잘하는데. 네, 맞아요. 잘하셨습니다. 보통 이렇게 초릿대 실이 되게 길어요. 처음 낚싯대를 사면.
네. 네.
그래서 요거는 제 방식이긴 한데 요 부분을 좀 잘라요.
네.
이렇게 자르고 라이터로 이렇게 끝에 쪽을 살짝 뒤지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턱이 생기죠.
네.
요 턱이 생기면 줄이 안 빠져요.
네.
요 턱 때문에. 요 턱을 만들어 주신다. 만져보세요.
아, 네.
네, 요거 만들어 주신 다음에 이 원줄을 이제 올가미 매듭법이라고 해서 이거 잘 찍어서 잘 보여주셔야 돼요.
네.
자, 이렇게 줄을 잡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정도 하고 손가락을 넣어요.
세 번, 네 번.
이렇게.
네.
그리고 잡으면 긴 줄, 짧은 줄 이렇게 있죠?
네.
요걸 한 바퀴를 이렇게 돌리세요.
긴 줄을 한 바퀴 돌려서 이 짧은 이렇게 잡고 이 긴 줄을 안쪽으로 당기는 거예요.
긴 걸. 네. 네? 어렵네요.
원을 하나, 둘, 셋, 넷 하고 넣어서, 그렇죠.
잡고
잡으세요.
긴 줄을 돌려서 네.
긴 줄을 한 바퀴 돌려요.
원을 만들고
그리고 원을 만들고 이 짧은 줄과 긴 줄을 잡고 이 원 만든 줄을 이 안쪽으로 당겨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게 어떻게 묶이냐면 보세요. 요걸 긴 줄을 당기면 점점 조이고 짧은 줄을 당기면 풀리게 돼 있어요.
풀리고.
그러면 요 낚싯줄을 교체할 때 이 짧은 줄을 잡으면 풀리겠죠.
네.
그리고 이 끝에 부분에 이렇게 걸어서 긴 줄을 당겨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잡아당겨요.
긴 줄을 당기면 당길수록 더 조여지니까 이게 풀릴 일 없는 거죠.
네.
그리고 이 줄은 이 짧은 줄이 너무 길면은 거추장스럽잖아요.
네, 잘라요.
요거는 한 1cm 정도만 남기고 이렇게 잘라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 낚싯대를 피는 거죠. 이렇게
네.
이 마디마디마다 이렇게 살짝 돌리고 뽑아주시는 거, 이렇게
네. 네. 돌리고,
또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잠깐만 들어줄래? 그 다음에 또 돌리고 돌리고 돌려서 뽑으면 끝.
끝.
네, 끝나는 거예요. 요거 여기서 이제 자, 여기서 이 낚싯대를 이렇게 세워야 돼요.
네.
이렇게 일자로 세운 상태에서 줄을 딱 쭉 펴진 걸 잡고 요 정도를 딱 잡고 여기 끝에 부분, 네, 여기 끝에 부분에 맞춰서 잡으시고요.
네. 네. 보고. 여기요? 네. 네. 잘라줘요.
네, 이 정도.
그게 적당한 길인가요?
여기서 좀 짧아지는데 이 줄을 길게 해서 자르는 거는 좋은데 짧으면 다시 매야 되니까 길게 애초에 하는 게 좋아요.
그쵸, 그쵸. 여유 있게.
네, 그리고 요거를 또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리고 자, 여기서 이제 이 원터치 소켓 있죠?
소켓.
원터치 소켓을 끼기 전에 이 멈춤 고무 있어요.
네.
이중 스토퍼.
네. 아, 그치? 이렇게 이동할 때 멈추게 했던 거구나.
그렇죠. 예, 그 멈춤 고무 요거를 요 색깔에 맞춰서 어떤 색 하실래요?
네. 저는 주황색이요.
주황색. 요걸 먼저 한 개를 끼세요.
네.
이렇게 여기 통과시키는 거 통과시켜서 끼는데, 여기서 또 중요한 팁, 그냥 하면 고무가 긁으면서 이 열 손상이 나요.
끼고, 네. 네.
그래서 끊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요 스토퍼를 할 때는 줄에다 물을 꼭 묻혀 주셔야 돼요.
물을, 아.
이렇게 물을 묻혀서 자, 당기고 쭉
네.
여기도 당기고 쭉 한 개를 낀 다음에 요
음. 네. 소켓을?
원터치 소켓을 끼고 이렇게
네. 멈춤 고무 먼저 소켓.
원춤 고무 먼저 끼고 소켓 끼고 이제 똑같은 거 한 개를 더 껴야죠.
또 껴요? 아.
그래야 고정이 되니까.
아하.
이렇게 또 한 개를 낍니다.
물 묻히고.
네, 그리고 또 물 한번 묻혀주고 줄에.
네.
그리고 또
무조건 하나씩 넣어야 되나요?
네, 하나씩 넣는 게 줄 손상이 안 가요.
아.
두 개를 하면 뻑뻑하기 때문에 줄 손상이 가니까 무조건 한 개씩 이렇게.
음. 네.
일단 이 찌 부분은 됐어요.
네. 찌.
그리고 그쵸, 요 찌를
들려요?
저희 원터치잖아요.
음.
요걸 여기다 껴서 결속을 하면 일단 요거는 끝났어요.
아. 어, 그렇구나.
밑에는, 여기 위에는.
네네네.
그리고 아까 전에 이 줄을 여기까지 맞췄었잖아요.
그리고 네.
그러면 우리가 쓰는 이 채비를 이렇게 보통 이렇게 잡아요.
네.
근데 요렇게 하면 줄이 너무 길어서 랜딩이 힘드니까 요거를 한 이 정도, 한 뼘 정도, 한 뼘 정도 하면은 좀 편해요.
음. 음. 네.
여기까지 줄을 맞춰야 되는 거야. 그쵸?
그럼 이 흰 줄이 여길 와야 되는 거예요?
흰 줄이 여기 끝에 와야겠죠?
네.
그럼 여기라고 보시고 이 줄을 이렇게 다시 세워서 보시면 여기까지니까 여기 한 이 정도 해야 돼요.
네. 다시 세워서. 네네.
자를 거니까 요 정도 잡고 잡고 여기다 이렇게 껴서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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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까 이 정도였잖아요.
<laughs> 네.
이 정도를 잡고 한 바퀴 감으세요.
묶어요?
한 바퀴 묶어요.
음.
이렇게 한 바퀴 묶은 다음에
네. 네.
요것도 돌리세요. 이렇게 한 세 바퀴 정도.
네.
그 다음에 이 구멍 있죠?
구멍에.
이 구멍 이 줄을 이렇게 넣는 거예요. 이렇게
음.
이렇게 통과시키고
네.
이 줄을 당겨주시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이렇게.
아. 그럼 이 매듭도 긴 줄은 잡아야 되는, 아, 다른 거예요?
아니야, 요거는 아예 안 풀려요. 네, 이렇게 잡아주고 줄 잘 당겨주신 다음에 이러면 끝난 거예요.
아. 네. 네.
요거는.
끝났어요?
네, 채비 결속 끝.
음.
그리고 이 줄 어떻게 해요?
끝?
또 1cm 정도 남겨놓고 잘라주시면 끝나는 겁니다.
잘라. 아, 간편하네요.
간편하죠. 끝났어요.
아, 딱이네요.
자, 제가 아까 말한 대로 딱 요 정도죠.
네네.
그럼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저는 살짝 길게 쓰는데 처음 이제 하시는 분들은 이게 길면은 랜딩 그 제압이 안 돼요.
네. 음, 음.
그래서 요 정도 상태에서 해야지 요게 이렇게 잘 날아가고, 예, 잘 날아가고 챔질하기도 수월합니다.
아, 그래요. 네. 네. 아, 소리가 남다르네요.
죽이죠? 요렇게 끝났어요. 그러면 여기서
네. 0점 맞추기.
그렇죠. 이제 0점 맞추기가 들어가야죠.
네.
그거는 제가 옆에 앉아서 옆에 앉은 상태로
네. 네.
제가 같이 할게요.
알겠습니다.
알려주는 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네.
지금 민씨가 그러면은 한번 해보셔.
네. 올가미 매듭법을 제가 한번 해볼게요.
올가미 매듭법 한번 해보세요. 네.
한번 봤긴 한데 일단 접고 손가락을 넣고 하나, 둘, 셋, 넷 넣고 여기 잡아요.
네. 그렇게 잡고, 하나, 둘, 셋, 넷. 오, <laughs> 한 번에 지금 다 하는 건데? 네, 잡고, 네.
맞는지 봐봐요. 잡고 긴 거를 원을 만들어.
네, 원을 만들고, 걔를 잡고.
그다음에 잠깐만, 얘를 잡고 손가락을 넣고 안으로 당겨.
그렇죠. 땡겨.
이거 맞아요?
끝! 예.
오, 쉽네.
이제 여기만 잘 하시면 돼. 여기만 잘 땡겨요.
네. 네.
세게, 이렇게.
아하.
그리고 자, 손가락 껴봐요.
네.
한 당겨봐. 땡겨봐요, 긴 줄.
오! 그리고 이걸 하면 오!
오! 그래, 이렇게 풀고. 근데 이거를 초릿대 하면 제일 편한 이유, 나는 해보니까 제일 편하더라고요. 이게. 이 방법, 예, 이게 저는 꿀팁이라고 생각해요.
오, 꿀팁? <gasps> 오, 꿀팁.
자, 이거 잘 봐봐요.
네.
이게 진짜 또 꿀팁이라고 하는 이유가, 이거를 짧은 줄과 긴 줄을 잡고 당기면 이게 어떻게 될까요?
네. 네.
엉킬까요? 풀릴까요?
매듭은 남아있을 것 같은데?
풀려요. 이 매듭법은 줄이 다시 풀리게 돼 있어요.
왜죠? <gasps> 오, 다시 쓸 수 있네?
그래서 제가 꿀팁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요게.
그러네요. 이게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쓰는 매듭법인가요?
매듭법은 너무 엄청 많아요. 정말 많은데 제가 지금까지 써본 매듭법 중에 초릿대에만, 이 초릿대에다가 쓰는 건 요 매듭법이 가장 편해요.
오, 네. 올가미 매듭법이 제가 처음 했는데 되게 쉽네요.
작업하기가. 예. 그러니까요. 요거도 한번 해보실래요?
아, 네. 이거는
이거 잘라줄게요.
네.
잠깐만.
속 끼고 구멍을 끼고 한번 매듭을 묶었던 것 같아.
구멍 끼고, 네, 한번 묶었어요.
그리고
묶고, 그렇죠.
그다음에 이거를 잡고 이번에는 얘를 이렇게 돌렸던 것 같은데 하나, 하나, 둘, 셋 하고 이 구멍에
네. 네. 이거 그 손가락 넣어서 해도 돼요. 똑같이. 네. 짧은 줄을,
얘를 이렇게 넣어요.
네, 걔만, 네.
끝? 바로 당겨?
당기면 돼요. 이 양손으로 이제 여기서 잡아야지, 이렇게. 네. 그냥 뭐 다 배웠네.
오, 잠시만요.
그냥 이렇게 양쪽으로 그냥 쭉 당기면 돼요.
아, 이게 끝이에요?
끝이에요. <laughs> 끝이에요.
오!
다 배웠어.
낚시 준비 끝!
낚시 준비 끝.
<laughs>
지금 다 배운 거예요.
오, 괜찮은데?
오, 습득력이 굉장히 빠르네. 여러분, 이게 진짜 연습시킨 게 아니에요. <laughs> 연습시킨 게 아니고 진짜 바로 다이렉트로 한 거거든요.
네, 진짜 처음 해봤어요.
근데 이게, 어우,
오, 쉽네. 오, 예스.
아니 이분 낚시.
어떡하지?
전문인 해도 될 것 같은데?
어떡하지? 나 어떡하지?
오, 잘하셨어요.